서이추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좀 간단하게 이 아이디는 본인 네이버 아이디 넣으시면 되고요. 패스워드도 그냥 사용하시는 패스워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타겟 검색어가 중요한데 이 타겟 검색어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이런 거예요. 이제 블로그 가면은 블로그에서 여기에 검색되는 겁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 저는 부수익 도전, 이렇게 부수익 도전 하시는 여기 검색 결과가 39건이잖아요. 이렇게 작은 건 좋지 않고 예를 들면 좀 더 큰 범위에서 부수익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34,000건이죠. 여기서 이제 부수익 내는 법, 이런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글을 쓴다라는 거는 부수익을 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저는 어쨌든 프로그램을 이제 홍보를 하고 나중에 크게 판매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부수익 만들기 위한 사람들을 이제 타겟으로 좀 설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부수익 만들기 이런 것들, 이런 사람들을 위주로 이 글을 쓴다는 건 어쨌든 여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수익이라고 여기 세팅을 할 겁니다. 이 프로그램의 타겟 검색어를 부수익. 그래서 이 타겟 검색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부수익으로 하고 이 기능이 어떤 거냐면은 또 최신순으로 정렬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40번 페이지까지 뽑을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말로만 하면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아이디를 입력하고 제 아이디입니다. 비밀번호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신청할 이웃수는 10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신청 간격간은 최대한 좀 약간 이 저품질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최대한 늘려주시는 게 좋고요. 전 3에서 5초 정도 잡고 이 이웃 추가 시 닉네임 언급을 하면은 이웃 추가할 때 요 샵 3개를 쓰면 이제 닉네임이 언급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요 샵 대신에 이제 닉네임이 들어간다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 실행을 했을 때 이제 네이버에 자동으로 로그인 되는 것부터 진행이 됩니다. 네이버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고 보시면 이 글에서 부수익 검색을 하고요. 이제 최신순에서 정렬을 해서 이제 추출을 할 겁니다. 40번 페이지까지 하고 있고요. 한 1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타겟 검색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어떤 키워드로 글을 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고객이라든지 여러분들이 타겟하든 이제 사람들에게 내가 이웃을 신청하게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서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릴게요. 쭉 이제 크롤링을 한 다음에 이제 하나씩 접근을 할 겁니다. 접근해서 이제 서로 이웃 걸고 서로 이웃 신청을 하고 보시면은 아까 이렇게 해서 이 샵샵샵 대신에 이 닉네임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 끝난 다음에 delay 주고 다음 넘어가서 이미 신청됐으면은 이제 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해가지고 쭉 진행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100명이 되면 알아서 이제 신청이 종료되게 됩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지를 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지를 한 상태고 이제 이거 끄고 다시 하든지 그렇게 진행할.